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4장 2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아멘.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것은 누구나 옳지 않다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신앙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윤리적, 도덕적으로도 옳지 않음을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신에게 불리하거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순식간에 거짓말을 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거짓말하는 것을 단순히 양심의 문제로 연결시키지 않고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로 연결시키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거짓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첫 번째로 받아들여야 하는 사실은 이 세상에는 진리가 존재하고 그 진리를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21절 말씀을 보시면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세상에 진리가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며 절대적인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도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며 거짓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변하지 않는 영원한 진리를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요청하신 그 진리를 붙들고 목숨을 바쳐 따라가는 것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며 시간에 따라 그 가치가 변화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철학을 공부하며 인생의 참된 가치를 쫓아 나아가는 이들은 이 세상의 진리를 찾아 헤매입니다. 그 진리를 찾기만 하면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을 쏟아놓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진리를 찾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지 않는 이상에는 그들은 이 세상에서 진리를 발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 안에서 이 참된 진리, 값된 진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이 진리를 갖고 있는 것에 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고 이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목숨을 바쳐 갖고자 하였던 그 진리이지만 우리는 이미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하여 감사하지 아니하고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이 말씀조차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생명의 진리임을 깨달아 알아 이 진리를 붙들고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가 쓰여지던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들이 급속하게 많아지던 시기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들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관하여 잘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그들에게 겉모습은 바뀌지 않았지만 그들은 근본적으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우리 안에 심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세상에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짓과 같이 살아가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며 우리에게서 의와 진리를 떼어놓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아직까지 거짓된 것에 잠시 잠깐 머무를 수 있지만 그 자리가 불편하게 느껴질 것이며 의와 진리에 대한 강한 바람과 소망이 우리 안에 생겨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가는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새 사람으로 거듭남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들에게 요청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성품을 쫓아 하나님을 날마다 닮아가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 가운데 오직 그 생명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거짓을 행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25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예수님 아래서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고 권면해 주고 계십니다. 본회퍼라는 신학자는 성도 간의 관계는 개인과 개인과의 만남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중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성도로서 서로 연결되어지는 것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는 것은 우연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허락하심 속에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그러한 관계 속에서 있는 성도들에게 거짓된 것을 말한다면 그것은 그 관계 속에 함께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이요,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성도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 거짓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도의 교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며 우리의 입술 가운데 거짓된 것들을 다 물리치고 오직 참된 것으로 가득 채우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거짓말하는 것이 믿는 자에게 심각한 이유는 거짓말하는 것이 우리와 연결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거짓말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있다는 증거이며 하나님의 자녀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목숨을 걸고 살아가도 아깝지 않는 진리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거짓된 것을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거짓된 것들을 통해서 유익을 얻을 수 있으며 그것이 옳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말씀을 통해 거짓된 말로 작은 유익을 얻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영광된 하나님의 자녀를 잃어버릴 수도 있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바로 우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거짓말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고 영광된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참된 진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진리 가운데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입술 가운데 거짓된 것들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들의 입술 가운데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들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더 이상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아뢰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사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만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난과 환난 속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한 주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의 성품을 닮아가기에 몸부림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 가운데 주님께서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덧입혀 주시옵시사 우리의 성품이 변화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짓말로 얻게 되는 작은 유익에 현혹되지 마시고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를 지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